안녕하세요. 러셀CORE 전주에서 고삼 서머스쿨부터 공부하여 서울대학교 컴퓨터공학부 정시 일반 전형에 합격한 임태빈입니다. 국어는 언어와 매체, 수학은 미적분, 탐구는 물리학 이와 화학 이를 선택하였고 육 평에는 일일이일일, 구 평에는 삼일삼일일, 수능에서는 일일일이일을 받았습니다. 저는 국어가 부족하였고 또 여름방학부터 화학 일을 화학 이로 바꾸었던 케이스였기 때문에 국어와 화학 이 공부 시간을 확보하기 위해서 노력하였습니다. 특히 국어는 특정 커리큘럼을 따라가기보다는 가장 본질적인 실력을 올리는 데 집중했고 구월 모의고사 삼 등급에서 수능 백 분위 구십구까지 올릴 수 있었습니다. 이를 위해서 영어 공부의 최소 비중을 찾기 위해 노력하였고 여름방학 때 화학 이를 이 주 안에 끝내자는 목표를 잡고 하루 네 시간씩 개념학습을 하였습니다. 여름방학 때 수학 실력을 쌓은 뒤 수능 전까지 국어를 하루 네 시간에서 일곱 시간까지 했던 것 같습니다. 국어의 경우 파이널 시즌으로 갈수록 인강을 듣는 것과 독해 습관을 실전에서 적용하는 것은 별개라는 것을 느끼고 하루에 여덟 지문 이상씩 스스로 풀고 분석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실력이 많이 올랐던 것 같습니다. 또한 이비에스 연계 공부의 비중이 너무 과하지 않도록 매일 점검하면서 지식을 쌓는 시간과 독해 실력을 쌓는 시간을 꾸준히 확보한 것이 도움이 되었습니다. 저는 최상의 컨디션이 아닐 수 있다는 생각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. 요약노트나 수능 연계 교재 정리본을 가져갔는데 개인적으로는 국어를 제외하고는 아침 시간 일곱 시 삼십 분 전까지만 공부를 하고 이후 쉬는 시간에는 마인드 컨트롤을 하는 것이 훨씬 도움이 되었던 것 같습니다. 특히 예열 지문이 도움이 되었는데 강민철 선생님이 선정해주신 두 세트를 풀었습니다. 한 세트는 기존에 봐왔던 기출문제여서 국어 독해를 예열하는 데 도움이 되었고 나머지 한 세트는 강민철 선생님의 엔제 지문이었는데 비연계 지문이 나왔을 때 당황하지 않아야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고 실제 수능 국어 수필과 현대소설에서 당황을 했지만 빠르게 페이스를 찾을 수 있었던 원동력이 되었습니다. 수면 시간 자체도 중요하지만 하루 일과가 규칙적일 수 있도록 생활 패턴을 관리하였습니다. 또한 저는 아침잠과 식곤증이 많은 편이었기 때문에 편의점 커피를 사서 아침 식사 후 반절, 점심 식사 후 반절을 마시면서 집중력을 유지할 수 있도록 노력하였습니다. 그리고 컨디션이 너무 좋지 않은 경우는 담임 선생님께 말씀드리고 휴식을 취했던 것 같습니다. 고등학교 일 학년에서 이 학년을 보내면서 감정적으로 많이 흔들리지 않으려고 노력해왔던 것 같습니다. 과한 동기부여나 과하게 풀어지는 것 두 가지를 모두 경계하면서 따로 어떤 마음가짐으로 하자라는 생각조차 하지 않았던 것 같습니다. 저는 화학투를 여름방학부터 시작해 늦지 않았을까? 라는 생각을 자주 했던 것 같은데 오히려 그 긴장감을 스스로에게 주면서 하루하루에 충실하려고 노력한 것 같습니다.
공부 환경이 갖춰지지 않으면 집중력이 떨어지거나 다른 친구들은 왜 공부를 안 하지? 내가 너무 많이 하는 건가? 같이 공부의 기준이 낮아지기도 합니다. 하지만 러셀CORE 전주에는 전주의 최상위권 학생이 많이 오기 때문에 서로 자극을 받으며 공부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쾌적한 공부 환경, 여러가지 편의시설, 시스템보다도 가장 중요한 건 공부를 하는 그 자리인 것 같습니다. 러셀CORE 전주의 바자관은 허리 편한 의자, 모의고사를 펼쳐놔도 넉넉한 넓은 책상과 바로 옆 책장, 공기정화 식물로 쾌적한 공기, 탁 트인 시야, 밝은 조명 덕분에 잠이 오지 않고 가장 공부가 잘 되었던 곳인 것 같습니다. 또한 현역으로 수능을 준비하는 입장에서 실전 모의고사를 구하는 것은 생각보다 어렵습니다. 모의고사를 알아보고 또 각 사이트에서 구매하는 번거로움도 있었습니다. 하지만 러셀학원에서 더 프리미엄 모의고사 등 직접 모의고사를 구매할 수 있고 시중의 모의고사도 러셀학원에서 구매할 수 있어 좋았습니다. 또 공부에서 시간 확보는 매우 중요합니다. 이를 위해서는 이동시간과 낭비되는 시간을 줄여야 하는데 단과 급식시설 등의 시스템이 한 건물에 있어 공부 시간을 확보할 때 좋았었던 것 같습니다. 러셀 라이브 수업 덕분에 지방에서도 대치동 유명 선생님의 수업을 들을 수 있다는 점이 좋았습니다. 저는 강민철 선생님의 실전 모의고사 파이널을 들었는데 대치동 수백 명의 최상위권 학생분들과 함께 진지하게 모의고사를 보는 기회를 매주 경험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. 다양한 국어 모의고사 시나리오를 연습할 수 있었고 어렵다고 하는 올해 국어에서도 멘탈이 흔들리지 않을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이 영상을 어느 때에 시청하게 될지 모르겠지만 늦었다고 생각하는 여러분, 늦으면 뭐 어떤가요? 여러분들이 하루하루 치열하게 산 그 일 년은 사라지지 않을 겁니다. 결과가 좋으면 부러움을 사지만 과정이 좋으면 존경을 받습니다. 저희가 어찌할 수 없는 결과보다 하루하루 치열하게 사는데 집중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여러분의 수능을 응원합니다.